최대한 연사를 찍는 편이에요. 사진 뭘로 찍는지, 색감 보정 어떻게 하는지, 빈티지 카메라는 어떤 걸 사용하는지, 찍어주는 사람의 어깨를 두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커플 사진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약간 치트키 같은 건데 오늘은 제가 간만에 컨텐츠로 찾아왔는데 인스타랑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정말 질문이 많이 왔었던 건데 그동안 한 번도 왜 아직 안 찍었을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사진 뭘로 찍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는지, 색감 보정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빈티지 카메라는 어떤 걸 사용하는지, 좀 인스타에 올리는 사진들을 되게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또 유튜브 카메라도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세하게 풀어볼까 해요. 저는 평소에 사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제 사진뿐만 아니라 남을 찍어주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풍경 사진 찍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많이 찍다 보니까 터득한 그런 꿀팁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뒤죽박죽 말할까봐 이렇게 좀 정리를 해와서 이렇게 중간중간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장비보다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는가인 것 같아요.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전문가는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장비는 그냥 보조 도구일 뿐 뭔가 찍히는 사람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야 사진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자연스럽게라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이렇게 딱 들면 이 카메라만 보면은 딱 굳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사진이 어색한 사람들도 최대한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는 방법을 몇 가지를 정리를 해왔는데, 일단 첫 번째는 약간 치트키 같은 건데 최대한 연사를 찍는 편이에요. 연사가 연속 사진의 줄임말인데 연사를 일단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보통의 사람들은 사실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은 굳기 마련이에요. 특히나 하나 둘 셋 하고 찍잖아요. 그럼 그 셋 순간에 자연스럽던 표정도 딱딱하게 굳고 눈을 갑자기 감아버린다던가 아니면 눈 반쯤 떠있는 사진 많이 찍히잖아요. 연사는 이렇게 찍는다고 하면은 이렇게 연속적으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우리 소리 키울 때 쓰는 그 버튼 있잖아요. 그걸 누르면 연사가 찍히는 건데 이거는 그냥 되는 건 아니고 설정을 하셔야 돼요. 설정에 들어가서 카메라에 들어가셔서 음량 높이기 버튼으로 고속 연사 촬영이라고 있어요. 그걸 활성화를 시켜야 이 작업이 됩니다. 내가 커피 마시고 있는 장면을 예쁘게 잘 찍고 싶다. 그러니까 커피를 들고 있는 거를 이렇게 어? 이렇게 찍어줘 라고 할 때도 있지만 애초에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친구한테 누르고 있으라고 해요. 연사를. 내가 이렇게 커피를 드는 순간부터 계속 찍는 거예요. 마시고 내리는 순간까지 한 삼사십 장 정도 한 번에 찍히거든요. 그 중에 한 장은 대부분의 확률로 자연스럽고 예쁜 순간이 포착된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진이 어색하신 분들일수록 연사로 찍는 게 조금 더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는 나는 지금 사진 찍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고 좀 자유롭게 움직이면 그 중에 하나는 건지더라고요. 근데 그게 움직임이 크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손만 잠깐 움직이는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머리를 만지는 거, 뭐 머리를 묶고 있다던가 움직임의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되니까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면서 찍어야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편하고 가장 예쁜 나의 모습이 잘 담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연사의 유일한 단점이 있어요. 얘가 좀 시끄러워요.
이런 소리가 나요. 사람들이 많다 할 때는 이 시끄러운 소리를 크게 내면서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동영상을 찍으세요. 이제 비디오를 틀어서 동영상을 찍으면 오른쪽 하단에 흰색 버튼이 나와요. 그 버튼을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눌러주면 그 순간이 계속 캡처가 됩니다. 그게 또 사진으로 저장이 바로 되는데, 그렇게 하면 연사처럼 몸이 좀 덜 굳기도 하고 움직이는 동안 자연스러운 나의 사진이 찍힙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만의 나름의 꿀팁인데, 나는 정면 사진을 예쁘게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정면 사진이 예쁘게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정면 사진을 딱 찍으려고 하면 증명사진처럼 딱딱하게 굳는다던가, 아니면 내가 카메라를 째려보고 있는 것 같다던가, 뭐 내 얼굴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 같다던가, 이렇게 정면 사진을 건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옆모습을 찍거나 딴 데를 보는 걸 찍는데 매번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면 사진을 찍을 때는 찍어주는 사람의 어깨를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도 해요. 제가 실제로. 예를 들어서 제가 곰돌이들의 사진을 찍어준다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들 거 아니에요? 그럼 곰돌이들이 몸은 정면을 하되 눈빛을 제 어깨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마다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자기한테 잘 맞는 얼굴이 있잖아요. 그거를 고려해서 이쪽 어깨를 보든 이쪽 어깨를 보든 해가지고 몸은 정면이지만 눈빛은 약간 옆에 가 있는 느낌? 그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정면 사진을 건지기 쉽습니다. 친구들한테도 제가 이거를 얘기를 해줬는데 친구들이 너무 꿀팁이라고 아주 잘 활용하고 있다고 해줬거든요. 그래서 곰돌이들도 혹시 나는 정면 사진이 너무 힘들고 부담스럽다 하시면 여기를 보십시오. 여기 어깨 끝에. 그렇다고 또 몸을 아예 틀면 정면 사진이 안 되니까 최대한 몸은 여길 보되, 그러니까 눈빛은 약간 여길 보는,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 장비도 중요하고 이런 자세도 중요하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자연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자연광도 예쁜 시간대가 있거든요. 이게 해가 내 머리 정수리 위에 떠있는 시간대 있잖아요. 열두 시, 한 시 이럴 때는 오히려 안 예쁘게 나와요. 내 얼굴에 그림자가 진다거나 아니면 내가 눈뜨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있는다거나, 오히려 해가 나를 대각선에서 살짝 비출 때가 가장 예뻐요. 두 시나 세 시? 요즘은 해가 기니까 네 시까지도 예쁘고, 아예 노을 질 때 찍거나 아니면 완전 이른 오전 이럴 때 찍는 게 예쁘지, 저는 해가 가장 높이 떠있는 시간은 최대한 피하려고 합니다. 저는 눈뜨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잘 나오는 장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해가 너무너무 잘 떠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살짝 그늘에 있는 장소에서 사진이 진짜 잘 나와요. 이제 두 번째 카테고리는 장비에 관한 건데, 자기가 추구하는 사진 느낌에 따라서 다른 장비를 써주면 사실 그게 극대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찍고 싶은 사진마다 좀 다른 장비를 쓰는 편인데, 대부분 아이폰을 쓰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 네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네 개를 다 들고 다니는 일은 거의 없고, 메인폰이니까 이건 항상 들고 다니고 그냥 그날 그날 얘 세 개 중에 하나를 들고 나갑니다. 일단 얘는 아이폰 십육 프로, 얘는 아이폰 엑스에스 맥스고, 얘는 아이폰 십이 미니, 그리고 얘는 아이폰 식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맑고 선명한 느낌이 좋다 하시면은 저는 그냥 가장 최신폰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단점은 이제 찍고 나면은 얘가 잠깐 이상해지거든요. 사진 화질이나 색감도 이상해지는데 알아서 또 잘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laughs> 시간까지만 조금 기다려주시면 그래도 가장 최신폰 중에는 좀 맑고 깨끗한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뭐 얘는 너무 색감이 예쁘기로 유명한 핸드폰이잖아요. 아이폰 엑스에스인데 저는 맥스를 쓰고 있습니다. 이 핸드폰의 특징은 약간 블러 처리한 것처럼 나오고 좀 뽀용하게 나와요. 그리고 색감 자체도 보정 같은 거 따로 안 해도 그거 자체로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많은 이제 인스타 하시는 분들이 이걸로 촬영폰을 갖고 다니시는 걸로 아는데 저는 아이폰 식스도 정말 많이 쓰거든요. 얘랑 얘의 차이점은 제가 느꼈을 때는 얘는 대비가 좀 센 편이에요. 그래서 좀 하얀 건 더 하얗게 나오고 어두운 건 좀 더 어둡게 나오고, 그래서 얘는 피부가 조금 더 맑아 보이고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얘는 진짜 어디서 찍어도 웬만하면 피부가 좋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모든 분들이 이게 잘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예를 들어서 나는 피부가 조금 밝은 편이고 파스텔 톤이 잘 어울린다 하시면은 저는 엑스에스가 더 예쁜 것 같고, 나는 피부톤이 조금 어두운 편이고 분위기 있는 사진을 좋아한다 하시면은 이 식스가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식스는 어두운 데서는 거의 그냥 안 찍힌다고 보시면 되고, 빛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냥 검은색 화면 찍는 거랑 거의 비슷한 <laughs> 수준으로 안 찍힙니다. 무난하게 난 쓰고 싶다 하시면 엑스에스가 좀 시간대 상관없이 어디서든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빠져있는 건 이 십이 미니예요. 뭔가 얘네들은 필터를 하나씩 씌운 느낌이면 그냥 딱 깔끔하게 필터가 씌워진 듯한 느낌은 전혀 아니고 그냥 눈에 보이는 그대로 찍혀요. 성숙한 느존녀 언니들이 쓸 것 같은 그런 사진들이 찍히는 느낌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빈티지 카메라예요. 빈티지 카메라는 최근에 진짜 진짜 문의가 많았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제가 쓰고 있는 것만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이 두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이름은 얘는 소니 사이버샷 디에스씨 엠 원이라는 이름이고, 그리고 얘는 후지필름 에프 사백오십이라는 카메라입니다. 근데 저도 둘 다 써봤는데 얘는 저랑 좀 안 맞았고 얘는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습니다. 아니면 가로 사진 찍을 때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고 분위기 있게 나오는데, 너무 오래된 빈티지 카메라는 사실 작동이 잘 안 되기도 하고 너무 느리거든요. 근데 얘는 속도도 되게 빠르고 보는 것도 쉽고 이렇게 화면도 큰 편이라 찍어놓은 거를 바로바로 자세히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대낮에도 얘로 후레쉬 켜서 많이 찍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유튜브 카메라 정보예요. 지금 제가 이걸 찍고 있는 카메라는 소니 알파 세븐 씨라는 카메라고 이 카메라를 한 삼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써가지고 얘를 삼각대를 넣는 부분이 닳아서 삼각대가 지금 안 들어가거든요, 얘가. 그 정도로 제가 오래오래 너무 잘 쓰고 있는 카메라고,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 한 일 년 전쯤 구매한 에프엑스 쓰리라는 카메라가 있어요. 이 두 개를 이제 쓰긴 하는데 에프엑스 쓰리는 사실 완전 영상 전용 카메라고 가격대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만큼 기능이 너무 많아서 전문가가 아니면 사실 쓰기가 힘든 카메라더라고요. 너무 어려워서 그걸로 거의 쓰진 않고 보통은 메인은 이렇게 알파 세븐 씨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에프엑스 쓰리까지 절대 안 가도 되고 아래 버전이어도 충분히 화질 좋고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가의 장비는 사실 저는 유튜브 할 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아이폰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유튜브 카메라로는 이제 캐논이나 소니나 후지필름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제 소니가 예쁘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소니가 예쁜 게 아니거든요. 사람마다 맞는 톤의 카메라가 있어요. 캐논을 처음에 샀다가 제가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소니 매장에 갔는데 어? 소니 카메라들이 대부분 저랑 더 잘 맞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니를 쓰고 있는 거고, 매장에 가서 한번 카메라를 다 대보세요. 그리고 나서 결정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지필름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후지필름은 없는데 나중에 한번 후지필름도 써볼 기회가 있으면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제 다섯 번째, 색감 보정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애초에 색감 보정을 많이 해야 되는 사진은 버립니다. 색감 보정을 거의 하지 않아요. 뭔가 채도를 너무 높인다던가 하이라이트를 너무 낮춘다던가 밝기를 너무 높인다던가 이런 인위적인 사진보다는 저는 그냥 애초에 잘 나온 사진을 건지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편이라, 그리고 저는 자연스러운 사진을 좋아하기 때문에 색감도 자연스러운 거 좋아해요. 예를 들어서 채도가 너무 높게 나왔다 하는 사진들은 오히려 채도를 좀 뺀다거나, 너무 따뜻하게 나와서 노란기가 심하게 나왔다 하는 사진들은 뭐 따뜻함을 좀 더 내린다거나, 이렇게 내가 최대한 눈에 보이는 거 그대로 담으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커플 사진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커플 사진을 좀 많이 찍다 보니까 그런 걸 물어봐 주시는 것 같은데, 커플 사진을 찍을 때는 저는 대부분 이제 핀터레스트에서 레퍼를 꼭 찾아가요. 입력을 시켜야 됩니다. 남자친구한테. 나는 이런 느낌의 이런 곳에서 이런 사진을 찍고 싶어 라고 입력을 시켜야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꼭 보여줘야 돼요. 특히 최근에 찍은 일품진로 사진이 굉장히 문의가 많았었는데, 이 사진을 찍을 때도 저는 주희 오빠한테 나는 이런 느낌의 사진을 찍고 싶어 라고 애초에 레퍼를 입력을 시켰고, 그런 사진의 느낌도 장소도 다 찾아서 간 거였어요. 제 사진은 저는 자유롭게 찍는 편인데 커플 사진은 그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요. 안 나오더라고요. 대부분의 남자분들이 사진을 더 어려워하시기도 하고 어떤 포즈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입력값이 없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 정도로 사진이 어색한 분들한테 너 자연스럽게 알아서 잘 해봐 하면 절대 안 나오거든요.
저도 해봤는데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얻은 커플 사진 예쁘게 잘 찍는 법은 상대방이 잘 나오는 순간이 있어요. 뭐 포즈나 뭐 표정이나 눈동자나 이렇게 어? 잘 나왔다 하는 순간에 그대로 그냥 얼음 하는 게 나아요. 저만 이제 움직이는 거죠. 저의 대부분의 사진들도 사실 저만 움직이고 있지 주위 오빠는 다 똑같거든요. 저를 본다던가 딱 그 순간을 포착시켜 놓고 어 이제 사진이 익숙한 제가 많이 움직이는 편이죠. 그리고 이렇게 사진이 좀 어렵다거나 아니면 남자친구랑 사진을 찍는다거나 할 때는 찍는 순간에 최대한 말을 많이 거세요. 상대방한테. 어, 오늘 너무 날씨 좋다 <laughs> 뭐 이렇게 한다던가 최대한 말을 걸어서 대화를 하면서 찍으면 훨씬 훨씬 사진이 자연스럽고 빨리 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건진 저의 커플 사진들입니다. 제가 이제 사진을 오래 자주 많이 찍다 보니까 습득한 거를 한번 공유를 해봤어요. 이제 곧 여름 휴가기도 하니까 사진 많이 예쁘게 남기고 싶다 하시는 곰돌이들은 한번 참고해서 많이 찍어보시길 바랍니다.